스티브잡스 이야기를 어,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어, 스티브잡스는 어떻게 보면은 피씨 혁명도 일으켰고 어, 지금 우리가 지금 어, 이야기하는 그 스마트 혁명도 어, 일으킨 사람 중에 어, 하나가 아닌, 아닌가 싶습니다. 굉장히 드라마틱한 어, 인생을 살았는데 이 마우스에다가 구이를 탑재한 최초의 상업용 피씨를 만든 사람이 어, 스티브잡스입니다. 그러니까 사용하기도 편하고 마우스로 조작이 되니까 이 컴퓨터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도 사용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는 너도 나도 이제 컴퓨터를 사는 시기가 어떻게 보면은 어, 맥킨토시가 등장을 하면서 어, 일어났다고 볼, 수, 볼 수가 있겠, 있겠는데 어, 그 이후에 이제 스마트폰 이전에 나온 것이 이제 우리가 이거 피디에이, Personal Data Assistant 해가지고 어, 나왔었던 어, 컴퓨터입니다. 그래서 스타일러스사가 이제 최초로 어, 팜이라는 어, 피씨, 그 피디에이를 만들었고 이것이 이제 최초의 이 터치 스크린. 근데 손가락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어, 이 터치펜으로 어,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 터치펜을 사용을 어, 했는데 어, 사람의 이제 키보드를 이제 입력을 안 하더라도 사람의 글씨를 어, 인식하는 어떻게 보면은 어, 최초의 컴퓨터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것도 스티브잡스의 작, 작품 중에 하나인데 그 아이포드 해가지고 어, 이천일 년도에 어, 음악을 듣는 기기를 어, 만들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 이 사람이 처음에 디자인을 할 때는 버튼을 다 없애라 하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버튼이 별로 없어요. 이 처음에 이 나왔었던 그 아이포드를 보면은. 그 대신에 이제 입력 장치를 이제 scrolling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움직여 가지고 어, 그, 어, 입력을 할 수 있는 어, 방식을 처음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파드의 그, 어, 의미는 뭐냐면은 아이튠즈라는 음악을 서비스를 하는 이런 어, 서비스 제공 역할도 같이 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기기를 만들던 사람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통신을 만들던, 통신을 제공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위에 플랫폼을 제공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이 각각 있었는데, 이, 이 생태계가 이제 파괴되는 그러한 어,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어, 이 아이튠즈의 어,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든 분들이 다 가지고 어, 있는 어, 스마트폰이 어, 이천칠 년도에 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스마트폰은 멀티터치의 어, 인터페이스 기능을 어, 가능한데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면서 같이 이제 스크린을 통해 가지고 어, 할 수 있었던 거죠. 이것 또한 스티브잡스의 애플사가 어, 개발을 했고, 처음에 나온 것이 이제 아이폰이고, 지금 이제 삼성은 이제 갤럭시 어, 폰들이 어, 나오기 시작했죠. 갤럭시 이전에는 우리가 애니콜이라는 어, 제품이 있었, 있었던 어, 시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 손으로 그 만지는 것뿐만 아니라 어, 내 음성을 인식을 해가지고 입력, 어, 데이터를 입력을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제 어, 여러분들 그 시리라고 어, 하는 그 음성 인식 어, 소프트웨어들이 이제 우리 그 아이폰에 어, 많이들 깔려 있는데, 질문을 받고 뭐 이거 하, 뭘 도와줄까요? 하고서 이제 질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걸 하면 어떠냐 하고서 이제 권고도 하고, 그 다음에 이걸 통해 가지고 또 동작도 어, 수행을 하고 하는 어, 음성 인식의 어, 인터페이스가 이제 이천십이 년도부터 어, 시작이 됐고, 어, 시리라는 것은 원래 어, 국방부의 그 달파에서 어, 개발을 한 거고, 이것을 이제 애플사에서 어, 사용을 해가지고 아이오에스, 아이오에스, 그러니까 인, 애플사의 어, 오에스에 어, 탑재를 해가지고 지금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감지 기반의 인터페이스가 이제 이천십삼 년도서부터 이제 본격화될 수 있다고 보면 되겠는데, 이 감지를 하려면은 다양한 센서들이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다양한 센서들을 이제 설치를 해가지고 어, 사람의 동작이라든지 또는 어, 그 눈빛이라든지 아니면 뭐 사람의 마음까지도 읽겠다 하는 이야기들을 어, 우리가 하고 있는데, 어, 사람의 오각, 오각을, 그러니까 청각, 미각, 후각, 촉각, 시각을 감지를 해가지고 어, 입력을 받겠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감지 기반의 인터페이스가 나오면서 어, 어떻게 보면은 사물인터넷 시대가 열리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직접 입력을 하지 않아도 그냥 센서를 통해 가지고 자연스럽게 실시간으로 데이터들을 입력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이러한 기능들이 이제 컴퓨터에 데이터들을 입력을 할 때, 어, 어, 그 사람이 직접 하지 않고 사물들이 알아서 감지를 해가지고 sensing을 하고 감, 감지해서 이제 어, 입력을 하는 그러한 어, 시, 어, 인터페이스가 이제 이천십삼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생겼다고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